2026년 1월 18일 베일 리조트에 대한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떤 회사인지 확인을 해보게 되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스키 리조트의 운영사 중 하나입니다. 북미의 베일, 휘슬러, 플랫콤 이런 유명 리조트를 보유를 하고 있고요. 에픽패스라는 연간 회원권 기반의 선불 결제 비즈니스 모델을 통해서 수익을 안정적으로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 구조를 확인해 보게 되면 마운틴 부문이 대부분의 매출을 차지를 하고 있죠. 리프트권, 에픽패스를 포함을 하고 있고요. 스키스쿨이라든가 장비 대여, 식음료 매출 등이 가장 핵심적인 수익원입니다. 또한 리조트 내 호텔, 콘도 등 숙박시설 운영 수익이 나오고 있고요. 부동산 개발 및 판매 수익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매출이 미국 내에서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최근 뉴스를 확인해 보게 되면 스키 시즌 지표가 악화가 되고 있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2026년 1월 초까지 스키 방문객 수가 전년 동기 대비해서 20% 감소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이유는 기록적인 가뭄, 그 다음에 기온 상승으로부터 서부 지역 강설량이 30년 평균 대비 절반 이상 하락한 것이 원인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 가이던스가 하향됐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에픽패스의 방어력이 그렇게 실적 가이던스가 하향되는 걸 방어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상위로 투자 의견의 목표 주가까지 확인해 보게 되면 169달러에서 165달러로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제프리스에서는 165달러로 유지를 하면서 홀드에서 매수로 전환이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현재 주가가 저평가 상태고요. 내년이죠. 실적 시즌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 포인트를 확인을 해보게 되면 역시 에픽 패스가 특별한 혜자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북미 주요 스키장을 독점적으로 보유를 하고 있고, 에픽패스를 통해서 날씨에 대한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동안 미국 쪽에서 대부분의 매출이 나왔다라고 본다라고 하면 포트폴리오를 호주 및 유럽으로도 확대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북반구 시즌이 끝날 때 호주 리조트에서 매출이 일어나고요. 최근에 스위스 리조트를 인수를 했다라는 것이 일단 포트폴리오를 다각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6%대에 달하는 높은 배당 수익률, 지속적인 자사주 매입은 하락장에서 주가 하방 경직성을 제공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도 확인을 해봤는데 기후변화가 최대 리스크라고 볼 수가 있겠죠. 뭐 앞서 언급해드린 것처럼 강설량이 뭐 50% 정도 줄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로 인해서 스키를 타러 오는 사람들이 줄고 뭐 강이죠. 강이나 그 외에 부가 매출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리스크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경기 침체의 우려가 역시 리스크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높은 부채 비율도 보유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역시 리스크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 종목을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걸 왜 그러냐? 조금 자세하게 확인을 해보게 되면요. 2026년 1월, 그 다음에 4월로 확인해 보게 되면 순이익이 적자였다가 스키 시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흑자로 전환되는 모습이었고요. 보통은 2026년 4분기까지는 당연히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6년 실적을 확인해 보게 되면 뭐 전 대비 줄어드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 만약에 2026년 실적이 나오게 되면 그때는 다시 한번 turnaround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보여져요. 순이익이 줄어들고는 있는데 그만큼 주가가 떨어졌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turnaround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전에 376부터 시작을 해서 쭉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실적에 대한 이슈로 인해서 지금은 과대 낙폭 수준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봉으로 확인해 보시게 되면 이전에 160에서 165달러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었는데 실적이 안 좋다 보니까 최근에 조정을 받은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뭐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 거냐면 박스권에 집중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박스권 하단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적자에서 흑자 전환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161에서 165달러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다라는 걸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손절가는 135달러 정도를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만약에 135달러가 이탈하게 되면 130달러까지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고, 지금 141.55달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이상적인 가격은 143달러를 돌파를 하게 되면 이전에 저항으로 형성이 되어 있었던 가격을 뛰어넘으면서 긍정적인 매수 타이밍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조정을 받을 때도 있죠. 그럴 경우 135달러에서 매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130달러를 손절가로 잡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목표가는 동일합니다. 161에서 165달러 부근이 되게 되면 차익 실현하셔도 무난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165달러를 돌파를 하게 되면 최대 볼 수 있는 건 여기죠. 196달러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전에도 저항은 계속 존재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185달러에도 저항이 하나 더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아마 베일리조트 실적 4분기, 1분기에 대한 모멘텀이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충분히 수익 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